빌립보서 4장 14절에서 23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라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세세 무궁하도록 영광을 돌릴지어다. 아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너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부분이 주제가 되는가 보니까 선교의 의미입니다. 선교에는 직접 선교가 있고 직접 본인이 가는 거죠. 그 다음에 간접 선교가 있습니다. 선교사를 돕는 자들, 그 다음에 물질로 후원하는 자들, 그리고 기도로 함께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다 간접 선교입니다. 그 다음에 또 다른 주제는 복음 선교, 그러니까 선교하는 일에 협력하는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복입니다. 오늘 본문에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데 선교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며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시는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째로 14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괴로움은 고난이죠. 선교사들의 삶은 고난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교인들은 직접 선교 현장에 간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고난에 참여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선교사를 위해 기도와 물질로 동참하는 것은 선교사와 그 고난에 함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 1장 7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아멘. 예. 선교하는 사람을 돕는 것은 그 선교사의 상급이 그 돕는 사람에게도 같이 동일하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의 그 후원이 나의 매임과 나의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것이 됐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선교는 혼자 할 수 없어요. 선교사 혼자 어떻게 합니까? 후원 없이 어떻게 합니까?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기도와 후원 없이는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함께하는 사람들은 저의 모든 일에 같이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상급을 같이 받는 겁니다. 참 소중한 겁니다. 이러한 그 성경적 의미를 아는 사람은 정말 선교에 동참을 합니다. 문제는 과연 그렇게 함께 할 선교사인가 아닌가, 이게 중요합니다. 제가 부탁을 드리는 거는 진짜 복음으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은 도우십시오. 예. 그리고 선교지에 가서 복음 전하는 일이 아닌 뭐 다른 사생활을 하는 그런 선교사들은 조금 한번 고려해 보시고, 제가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드릴 형편은 못 되지만 바울과 같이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는 자들을 돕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는 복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15절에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보 교회는 복음의 시초부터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그 선교를 시작할 때부터 함께했던 교회입니다. 예. 그러니까 복음의 시초부터 바울의 선교를 위해서 물질로 함께한 교회는 빌립보 교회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사역할 때에도 선교비를 두 번이나 보냈습니다. 다른 교회 거는 거절도 했지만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서 보내는 거는 이렇게 받았어요. 주고 받았다 그랬어요. 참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입니까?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그랬습니다. 나는 너희들의 선교비를 구하는 게 아니다. 너희들이 보내는 선교비 많이 달라고 그렇게 구하는 거 아니다. 오직 너희에게 복이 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하는 거다. 너희들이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복을 받아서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기를 나는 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King James Version이라는 그 번역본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 회계 장부에 넘치게 될 열매를 바라노라. 원어에 가까운 성경입니다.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바울은 압니다. 선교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 그리고 바른 선교를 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이렇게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내게 모든 것이 있다라는 말은 13절 어제 본 말씀대로 내 안에 능력의 주님이 계시니까 나는 모든 것을 가진 자라 이런 뜻이고, 풍부하다는 말은 에바브로디도 편으로 너희들이 보내준 선교비, 빌립보 2장 25절에 에바브로디도가 아픈 몸을 가지고도 그 선교비를 갖고 갔잖아요, 감옥으로. 그 선교비로 인해 선교비가 넉넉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너희들의 섬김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의 선교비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참 저도 선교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이 저를 도와주고 기도하고 있는데, 제가 그 선교비를 받으면서 이 바울과 같은 이러한 마음으로 그분들을 축복했는가 생각하니까 부끄럽습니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내가 놓쳤던 부분이구나. 그냥 묶어서 선교하는 분들 묶어서 기도는 해봤지만 그분들 한 가정 한 가정 상황이 다 틀린데, 아, 이제는 일주일에 몇 번씩이라도 이 가정을 위해서, 기업을 위해서, 그분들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 축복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축복이 계속됩니다. 이 말은 오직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영광 가운데서 그분의 부유하심을 따라 너희 모든 필요를 공급하실 것이다. 아, 멋있는 말이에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오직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영광 가운데서 그분의 부유하심을 따라 너희 모든 필요를 공급할 것이다. 예, 선교하는 자에게 가는 축복입니다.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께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을 마칩니다. 자, 마지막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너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아멘. 마지막으로 바울은 항상 모든 서신에서 문안 인사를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가 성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얘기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다는 겁니다.
아멘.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됐다는 겁니다.
아멘.
그런 성도들에게 각각 인사를 해라. 그리고 나와 지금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지금 문안한다. 그리고 나를 아는 모든 성도들이 또 너희에게 문안한다.
아멘.
그러면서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몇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울이 감옥에 있잖아요.
감옥에서 무슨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가이사는 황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로마 감옥 바울이 갇혀있는 곳이 왕궁 안에 있는 감옥입니다. 그러니까 그 왕궁 안에 있는 감옥이기 때문에 감시가 철저합니다. 시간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감독하고 또 지키는 사람들이 바뀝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기회 있는 대로 복음을 전했고 또 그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바울을 보면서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아멘.
바울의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게 된 겁니다.
아멘.
물론 그 상황에서 많은 사람에게 한 것이 아니고 개인 개인적으로 부분 부분적으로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아니지만 이 빌립보서 마지막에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라는 얘기는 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성도가 됐다는 말입니다. 이 사람들이 너희에게 문안한다는 겁니다.
아멘.
놀라운 겁니다. 네. 바울의 옥중 전도로 인해서 가이사의 집 사람 몇이 복음을 받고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핑계 저 핑계로 복음을 전하는 것을 회피합니다. 이래서 못했고요. 저래서 못했고요. 바빠서 못했고요. 힘들어서 못했고요. 아파서 못했고요. 여러 핑계가 됩니다. 지금 바울은 감옥에 있습니다. 창고가 다 차 있습니다. 자유로운 거는 입밖에 없습니다. 그 자유로운 부분 하나 가지고 복음을 전한 겁니다.
아멘.
칭찬하고 축복하고 복음 전하고 사랑하고 그 감동을 받고 적이지만은 포로지만은 성령의 역사로 이렇게 몇 사람이 구원을 받은 겁니다.
아멘.
참 놀라운 일이고 우리로서는 참 부러운 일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의 은혜는 심령에 있는 거죠. 심령에.
아멘.
역시 마음의 평안입니다. 예. 그 킹 제임스 버전에 보면은 끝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빌립보 사람들에게 로마에서 써서 에바브로 디도 편으로 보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이것이 아마 이 편지 끝에 적혀 있는가 봅니다. 거듭 말했지만 킹 제임스 버전은 사해사본을 번역한, 그래도 원어에서 가깝다고 하는 번역입니다.
아멘.
이것만 봐도 아, 지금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구나. 이 편지를 가지고 선교비를 갖다 준 사람이 에바브로 디도구나. 이것이 확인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선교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고, 내가 직접 선교하지 않더라도 도움이든 물질이든 기도든 선교하는 일에 동참할 때 하나님의 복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도 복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변함없는 말씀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선교하는 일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 알면서도 우리가 동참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선교사들은 그 선교하는 분들의 기도와 그리고 마음의 물질로 영혼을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감당하는데 갈수록 많이 어려운 그런 상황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종도 이렇게 마음의 물질과 그리고 기도로 이렇게 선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들을 위해서 바울처럼 이렇게 축복하고 기도하는 그런 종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는 하지만 이렇게 바울처럼 상세하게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도하지 못한 것을 용서하시고 이제 이 종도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종을 섬기는 여러분들 또 교회 기억하시고 하나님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부요하심을 따라 그분들의 또 교회에 필요한 것을 공급하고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부족한 종도 그분들의 기도와 또 후원에 부끄럽지 않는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전도하는데 환경이 어디 있고 또 조건이 어디 있겠습니까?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 바울의 상황을 보면서 참 부끄럽습니다. 매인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했고 전했을 때 열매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이런 마음으로 복음 전도에 힘쓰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들려오는 소식들이 어수선합니다만 주님이 주시는 심령의 평안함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고 복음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